안녕하십니까. 고민해결의사쌤 이지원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방광염으로 오신 분들이 정말 많으셔서 이 방광염에 대해서 제일 많이 이제 말씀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이 방광염은 진짜 힘든 염증이에요. 특히 방광 하면 소변이잖아요. 소변 볼 때 찌릿찌릿 이렇게 말씀하시고 봤는데 또 보고 싶고 봐도 안 시원하고 근데 자꾸 보고 싶고 아랫배도 묵직하고, 와 이거 사람 미쳐요. 이게 바로 치료를 하면 바로 좋아져요. 근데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 첫 번째로 선생님 주말에 아니면 밤에 병원을 안 하니까 뭐 약국 가서 약 먹고 좀 나으니까 좀 버티다가 계속 안 나아서 결국 한 2주일 있다가 왔어요. 선생님 진짜 안 낫네요. 이렇게 말씀하세요. 결론적으로 방광염은 항생제로 치료하는 병입니다. 항생제는 약국에서 의사의 처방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약국에 가셔서 그냥 방광염인데 빨리 약 주세요 하면 약사님 주시잖아요. 그러면은 항생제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뭐 진통소염제라든지 뭐 예방을 할 수 있는 면역력을 좀 올리는 이런 약들을 받으셔서 오시는 거죠. 근데 이 방광염이 탁 왔다 이러게 되면은 무조건 항생제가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방광염을 일으키는 세균을 잡아야 방광염이 낫는데 그 세균이 메인 주인공이거든요. 이 세균이 방광을 공격하고 있는데 이 세균은 놔두고 곁가지에 있는 염증만 치료한들 이게 안 되는 거죠. 코로나도 코로나 자체가 없어져야 열나고 아프고 근육통 이런 게 없어지듯이 방광염도 이것을 일으키는 세균을 잡아야 없어지는 거죠. 그러면 세균 잡는 약인 항생제는 꼭 병원에 와서 처방을 받아야 되는 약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도 있어요. 차라리 항생제를 좀 길게 처방을 받으셔서 요번에는 한 5일 정도 아니면 짧으면 3일 정도 딱 드시고 남은 약들은 진짜 왜 밤에 갑자기 너무 아프고 새벽 내내 너무 힘들거든요. 그러면 약이 하루 이틀 남은 약은 그때 딱 드시고 이런 팁이 좀 있습니다. 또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는 아 저번에도 걸렸는데 또 걸렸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한번 걸렸던 사람은 또 그 느낌을 알아요. 근데 이게 또 걸리는 거죠. 그러면 그때 그 고통이 예상되면서 아 진짜 미치거든요. 근데 이게 보면은 방광염이 저도 좀 그게 신기하긴 한데 한번 걸렸던 분들이 계속적으로 걸려요. 특히 그게 되게 두드러져요. 요번에 방광염이 정말 태어나서 처음 걸렸어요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좀 적어요. 무슨 계절 바뀌듯이 날이면 날마다 갑자기 탁 걸리는 게 아니라 내가 피곤하고 잠 못 자고 내가 지치고 애기 본다고 막 무리하고 이럴 때 걸리는 거죠.
진짜 사람이 근데 안 피곤하고 어떻게 이 시대를 지금 삽니까? 우리나라에서 안 피곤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는 아예 1년에 3번 이상, 6개월에 2번 이상 방광염에 걸려서 오시는 분들을 재발성 방광염이라고 하는데, 이 재발성 방광염에 해당되시는 분들에게는 처음부터 이번에 항생제 치료하고 이제 먹는 예방주사가 있으니까 그거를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먹는 예방주사라고 하면 신기하죠? 이게 유로박솜이라는 약이 있는데 워낙에 방광염은 걸렸던 분들이 또 걸리고 또 걸리고 이러니까 아예 예방주사처럼 항체가 생기게 하는 약이 있습니다. 그것을 매일매일 먹게 되면은 방광염을 일으키는 대장균들에 대한 항체가 생깁니다. 그러면 진짜 잘 안 걸려요. 이 유로박솜이라는 거는 이제 18가지의 죽은 대장균들을 막 이렇게 응집시켜서 그것들을 이제 알약으로 만든 약입니다. 그러면은 그거를 매일매일 드시면 우리가 독감 예방 주사를 한번 딱 맞으면 독감에 대한 항체가 생기듯이 죽은 대장균들을 모아놓은 약을 드시다 보면은 우리 방광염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균이 대장균인데 이 대장균에 대한 항체가 생긴다고 합니다. 그런 원리로 유로박솜이라는 약을 많이 처방을 하고 있고, 근데 진짜 환자들이 너무 효과가 있는 게 진짜 1년에 3번이 뭐예요? 달마다 걸려서 오시는 할머니 계셨는데 유로박솜 약을 3, 4개월 드시고 완전히 방광염으로 오신 적이 거의 없어요. 보면 방광염이 진짜 걸리는 분이 계속 걸리는데 이 유로박솜이라는 약에 대해서는 모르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고통을 알기에 아예 그 고통을 안 오게 안 피곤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차라리 예방주사를 먹자 해서 먹는 예방주사 유로박솜을 한 진짜 3개월치 착 처방을 하고 계속 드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일어나자마자 매일매일 드시면 돼요. 빈속에 드실수록 좋고. 그럼 위장 약한 사람들 어떡합니까? 위장 약한 할머니들 드셨는데 완전 좋았어요. 그냥 아무 탈 없이 계속 잘 드셨어요. 그래서 내가 정말 방광염에 자주 걸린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유로박솜이 끝판왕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한번 유로박솜 드시고 1년은 또 괜찮았다가 또 약간 이제 이런 낌새가 오셔서 또 한 1, 2년 있다가 또 유로박솜을 3개월 처방한 적은 있습니다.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? 1년 동안 안 걸리는데. 제가 6년 동안 여기서 지금 병원을 하고 있는데 유로박솜이 효과 없다는 분은 아직은 못 봤어요. 그래서 내과나 산부인과, 비뇨기과에서 다 유로박솜을 처방하니까 거기 가셔서 유로박솜을 내가 재발성 방광염이다 하시는 분들은 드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방광염은 너무 재발이 잘 된다. 그리고 또 소변 참지 마시고 내가 아파 죽겠는데 나중에 내가 방광염 걸리면 힘들어 죽겠는데 뭐 그런 거 있습니까? 좀 갔다 오시고, 그리고 물은 하루에 한 1리터 정도는 꼭 드시고요. 그래서 방광염 안 걸릴 수 있도록 꼭 예방을 하시고, 꼭 걸리더라도 바로 항생제 드시러 병원 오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나는 또 이런 고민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그 링크에 메일이나 링크에 사연을 보내주시면 거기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분들에게 제가 성심성의껏 진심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